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판 이동의 원동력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판을 움직이는 맨틀의 상부 운동과 플룸에 의한 지구 내부 운동을 구분하여 설명을 할 수 있다. 플룸 상승류의 사례로 열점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이제 플룸이라는 거가 새로 등장했죠. 여러분들 이 플룸에 대해서 좀 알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판이 어떻게 해서 움직이게 되는지, 지금까지 판들이 움직이면서 대륙이 초대륙이 됐다가 대륙이 분리됐다가 이거를 반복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이게 움직이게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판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판들이 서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멀어지고 붙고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판과 판 사이를 이제 판의 경계라고 얘기하는데, 이 판의 경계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수렴형 경계, 하나는 발산형 경계, 하나는 보존형 경계죠. 말 그대로 수렴형 경계는 서로 만난다는 거고, 발산형 경계는 서로 멀어진다는 거, 보존형 경계는 얘네들이 서로 없어지거나 멀어지지 않고 옆으로 이동하면서 서로 경계가 보존이 된다라는 이런 세 가지 경계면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 세계 지도를 보면은 판의 경계들을 표시를 해놨죠. 자, 판의 경계들을 이제 검은 선으로 표시를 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섭입대, 즉 수렴형 경계라고 하는 건데, 수렴형 경계 중에서도 크게 대륙과 대륙, 해양과 해양, 해양과 대륙을 만나는 게 수렴형 경계가 되는데, 해양과 해양 또는 해양과 대륙이 만났을 때는 섭입을 하게 돼요. 그 섭입하는 곳들을 이런 식으로 뾰족뾰족뾰족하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주의해야 될 거는, 자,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되어 있으면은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자, 여기에 A판과 B판이 있어요. 이랬을 때 이 뾰족뾰족한 방향대로, 즉 B판이 A판 쪽 밑으로 들어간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뾰족뾰족한 방향대로 옆에 있는 판이 들어가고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필리핀판과 태평양판 사이에 뾰족뾰족 방향이 있죠. 자, 이렇다는 거는 태평양판이 필리핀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다 라는 뜻이고, 여기 보시면 유라시아판에도 유라시아판과 필리핀판 사이도 뾰족뾰족한 부분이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필리핀판이 유라시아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렴형 경계, 발산형 경계, 보존형 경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수렴형 경계입니다. 수렴형 경계는 서로 판들이 만나는 것을 수렴형 경계라고 얘기하는데, 자, 크게 세 가지 분류가 있어요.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경계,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계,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경계, 그다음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계에서는 섭입대가 발생하게 돼요. 즉, 해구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죠. 하지만 대륙판과 대륙판은 서로 밀도가 낮기 때문에 얘네들이 만나면은 어디 하나로 들어가질 않아요. 어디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서로 부딪혀서 위로 솟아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산맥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잘 보시면은 여기부터 설명을 할게요. 자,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납니다. 해양판은 밀도가 높은 암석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해양판들이 만나게 되면, 서로 만나면은 조금 더 밀도가 큰 해양판이 밀도가 낮은 해양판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밀도가 큰 애들이 밑으로 들어가면서 섭입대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여기 섭입대를 만들게 되고 그 부분에 해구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해양판이 다른 해양판 밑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마그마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 마그마가 상승하여서 호상열도라는 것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 해양판이 섭입했을 때 만들어지는 이 호상열도는 해양판이 들어가면서 녹으면서 마그마가 만들어지고 그 마그마가 다시 위로 올라오면서 호상, 호라는 거는 이걸 호라고 얘기하죠. 자, 이 호 모양으로 섬들이 모여있는 것, 이거를 호상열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호상열도의 대표적인 거는 일본을 들 수가 있죠. 자, 일본은 태평양판과 유라시아판이 만나는 경계에 있는데, 자, 우리나라가 있고 일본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이쪽에 수렴형 경계, 자, 유라시아판은 대륙판이고, 자, 이 태평양판은 해양판이 됩니다. 이 태평양판이 이쪽으로 오면서 대륙판 밑으로 파고들어요. 그럼 대륙판 밑으로 파고들었을 때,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 마그마가 만들어지고 마그마가 올라오면서 자, 여기 호상열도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유라시아판이 대륙판이긴 하지만은 이쪽 부분은 바다기 때문에 해양판이 들어갔음에도 호상열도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저렇게 해양판과 대륙판이 있을 때 대륙판은 해양판보다 훨씬 밀도가 낮습니다. 밀도가 낮아서 해양판은 이 대륙판 밑으로 파고들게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섭입대가 만들어지고 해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섭입대로 들어간 이 지각과 맨틀은 녹아서 마그마가 되고 그 마그마가 분출을 하게 되면은 화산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화산 또는 이제 충돌에 의한 습곡산맥, 자, 이런 것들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났을 때는 얘네들이 밀도가 서로 낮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서로 충돌을 하고 충돌에 의해서 얘네들이 솟아오르게 되죠. 그래서 결국엔 얘네들은 습곡산맥이라는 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결국엔 이 대륙판과 대륙판이 크게 충돌을 해서 올라오면서 습곡산맥을 만들게 되죠. 자, 이거의 대표적인 예시로 히말라야 산맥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산형 경계입니다. 자, 대륙과 대륙, 해양과 해양, 그 다음에 해양과 대륙이 서로 만나는 것, 여기는 수렴형 경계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서로 이제 멀어지는 것도 있죠. 이런 데를 발산형 경계라고 얘기합니다. 자, 발산형 경계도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하나는 대륙이 분리되는 곳, 하나는 해양이 멀어지는, 해양이 분리되는 곳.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사실 얘네 둘은 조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맨 처음부터 해양인 곳에서 만들어지면은 상관없겠지만, 자, 대륙인 밑에 부분에서 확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륙 중간에서 멀어지면서 대륙이 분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각이 분리되면은 이제 열곡이라는 걸 만들게 돼요. 자, 열곡은 <clears throat> 지각이 올라오면서 부서지죠. 이제 살이 트는 것처럼 뭔가 갈라지면서 무너져 내리면서 이제 틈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열곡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 대륙이 분리가 되면은 좀 멀어지면서 열곡이 생기면서 틈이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틈이 벌어지다 보면은 결국에는 완전히 대륙이 분리가 되겠죠. 그럼 대륙이 분리가 됐을 때는 그 사이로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바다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바다를 만들었으니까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가 멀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바다도 계속 멀어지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바다 사이에서 열곡이 아닌 이제 해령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해령이 만들어지면서 계속해서 이 바다를 넓혀가면서 심해저 평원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전에도 한번 얘기했었을 텐데 판의 경계 중에 변환단층이 있는 쪽은 보존형 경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수렴형 경계는 서로 만나지는 경계고 발산형 경계는 서로 멀어지는 경계죠. 자, 근데 보존형 경계는 경계이긴 경계인데 서로 멀어지거나 가까워지거나 하는 것 없이 그 경계가 보존이 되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얘는 이 해령과 해령 사이에 보통 분포를 하는데 여기 해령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그마가 상승해서 판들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어요. 서로 판들을 분리하게 만들고 있는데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서로 분리가 되겠죠. 근데 여기는 이쪽으로 가고 여기는 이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서로 맞물려서 비슷하게 스쳐만 지나가요. 스쳐 지나가면서 어디를 뭐 새로 없애거나 새로 만들거나 이렇게 하지 않죠. 서로 그냥 스쳐만 지나가는 것. 자, 이렇게 경계이긴 하지만 서로 판의 경계이긴 하지만 새로운 지각을 없애지도 만들지도 않고 스쳐 지나가면서 경계를 유지하는 것. 여기를 보존형 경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스쳐 지나가면은 이 부분들은 많이 마찰이 생기겠죠. 자, 그래서 여기 부분은 변환단층으로서 지진이 매우 많이 발생하는 곳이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설명했을 때지만 이 해령, 이 판은 이쪽으로 이동을 하죠. 이 판도 이쪽으로 이동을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판의 이동 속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는 지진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지나가는 곳은 마찰이 많이 생겨서 변환단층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거기는 지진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판의 경계면에서 이 판들이 서로 없어지고 멀어지고 하고 있다는 건 알겠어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것들이 움직이고 없어지고 이렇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판 이동의 원동력은 맨틀 대류입니다. 맨 처음에 베게너가 이 판 이동의 원동력을 설명할 수 없어서 묻혔다고 했었죠. 근데 이 원동력은 결국엔 맨틀의 대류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내게 됩니다. 맨틀이라는 것은 지구 내부의 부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공간이죠. 자, 근데 우리가 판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했죠? 판은 지각의 일부분과 상부 맨틀의 일부분을 합쳐서 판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판 바로 밑에 부분은 고체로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말랑말랑한 고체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온도가 조금 높기 때문에 말랑말랑한 고체처럼 존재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말랑말랑한 그 맨틀이 움직이게 됩니다.
물이 물을 끓으면 대류하는 것처럼 이 말랑말랑한 맨틀이 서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연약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연약권 위에 놓여있는 판들이 연약권이 움직임에 따라서 판들도 같이 딸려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